안녕하세요, 도토리 친구들, 토리입니다. 오늘은 친구들이 약사가 되어서 사랑 듬뿍 약을 만들 수 있는 만들기를 준비했어요. 약봉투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살펴볼까요? 짜잔! 봉투 속에는 세 가지 종류의 귀여운 약들이 들어있어요. 약봉지는 이렇게 하나씩 뜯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토끼 모양 알약에는 메시지를 적을 수 있어요. 알약은 이렇게 메시지 카드로 사용해도 되고 스퀴시로 만들 수도 있답니다. 자유롭게 색칠할 수 있는 버전이랑 컬러 도안 중에 선택해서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약을 제조하러 가볼까요? 저는 색칠놀이 도안으로 만들어 볼게요. 컬러 도안과 다르게 초록색 위주로 색칠해 볼게요. 친구들도 다양한 색깔을 조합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만들어 보세요. 그림 위에 테이프를 붙여서 코팅을 해주세요. 편지지로 만들 친구들은 코팅은 안 해도 돼요. 가위로 모두 오려주세요. 알약부터 스퀴시로 만들어 볼게요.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주세요. 오른쪽을 테이프로 먼저 고정하고 테이프를 잘라가면서 아래쪽도 붙여줍니다.
솜을 넣고 테이프로 마감해 줄게요. 다 붙였으면 마지막에 귀를 붙여주세요. 토끼 알약이 완성됐어요. 약봉지도 먼저 반으로 접어줍니다. 아까처럼 솜을 넣을 곳은 빼고 모두 막아주세요. 솜을 넣어서 빵빵하게 만들었으면 아침, 점심, 저녁 순으로 테이프로 연결해줍니다. 줄줄이 약봉지 완성! 다음은 상처에 붙이는 밴드 상자 모양도 만들어 볼게요.
약봉투는 뒤집어서 왼쪽을 손톱 크기만큼 접어주세요. 접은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풀로 붙여서 봉투를 완성해주세요. 마지막 봉투까지 모두 완성했어요. 다 만들었으면 봉투 내용도 적고 만든 약을 하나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약봉투 세트 모두 완성! 오늘 만들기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만약 마법의 약이 있다면 친구들은 어떤 약이 있으면 좋을 것 같나요? 도토리 친구들의 재미있는 댓글을 기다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